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6.25 한국전쟁의 영웅으로 평가받는 한국의 고 백선엽 장군의 안장식이 15일 한국 국립묘지인 대전 현충원에서 엄수됐습니다. 로버트 에이브람스 미한 연합사령관은 고인을 철통 같은 미한동맹의 창시자라면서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조상진 기자입니다.
고 백선엽 장군의 영결식이 15일 오전 7시 30분 한국 서울 아산병원에서 엄수됐습니다. 서욱 한국 육군참모총장 주관으로 열린 영결식에는 로버트 에이브럼스 미한 연합사령관을 비롯해 한국의 정경두 국방부 장관과 박한기 합동참모본부 의장 등 양국 군 관계자 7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군의장대가 고인의 위패와 영정, 무공훈장과 태극기로 감싼 백 장관의 관을 들고 영결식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로버트 에이브럼스 미한 연합사령관은 추도사에서 고인을 철통 같은 동맹의 창시자 중 한 분이며 한국군의 기초를 다진 분이라고 평가하면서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General Baek Sun-yup was a patriot, a soldier's soldier, and one of the founding fathers of our ironclad alliance that was forged in the crucible of combat and baptized in blood. He was a key negotiator to the ceasefire which endures today. He was the chief architect of the modern ROK Armed Forces, an ambassador to nations, and a pioneer of the modern Republic of Korea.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이어 전우여 안녕히 가시라는 마지막 인사와 함께 유엔군 사령부와 미한 연합사령부, 주한미군 사령부를 대표해 조의를 표했습니다. 역대 연합사령관들도 추모 영상을 통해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존 틸럴리 전 사령관은 고인이 미한 동맹을 지원하고 장병들을 사랑하는 군인 중의 군인이었다면서 백 장군의 전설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터 샤프, 제임스 셔먼, 빈센트 브룩스 등 다른 전직 사령관들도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대전 현충원 장군 이묘역에서 열린 안장식에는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도 참석했습니다. 안장식에서는 경북 다부동 전투 참전용사와 장병들이 고인이 활약했던 다부동 등 6.25 격전지 8곳에서 가져온 흙으로 허토를 했습니다. 6.25 전쟁 당시 전투복과 같은 모양의 미군 전투복을 수의로 착용한 고인은 영면에 들었습니다. 지난 10일 100세를 일기로 별세한 백 장군은 1953년 1월 육군 대장으로 진급해 한국군 최초의 사성장군이자 6.25 전쟁 영웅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앞서 백악관은 12일 국가안보회의 성명을 통해 1950년대 공산주의 침략자들을 격퇴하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은 백선엽 장군과 모든 영웅들 덕분에 오늘날 한국은 번영하는 민주공화국이 됐다면서 우리는 백선엽 장군의 타계를 애도하며 그가 남긴 유산에 경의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무부도 14일 성명을 통해 백선엽 장군의 타계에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모건 오테이거스 대변인은 미국은 한국 국민들에게 진심으로 조의를 표한다면서 조국에 대한 그의 봉사는 오늘날까지 미국과 한국이 모두 지키고 있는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위한 싸움의 상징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일본이 올해 국방백서에서 처음으로 북한이 핵탄두로 일본을 공격할 능력을 이미 보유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또 북한 내적으로는 핵심 간부들의 숙청이 빈번히 이루어지는 등 사실상 참모들의 제언이 불가능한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일본 방위성은 지난 14일 공개한 방위백서에서 북한이 핵무기 소형화와 탄두화를 이미 실현했으며 탄도미사일에 탑재해 일본을 공격할 능력을 이미 보유한 것으로 보인다고 명시했습니다. 특히 핵무기 탄도미사일 탑재에 필요한 소형화는 상당히 어려운 기술력이 필요하지만 6차례 핵실험을 통해 북한의 핵무기 소형화 탄두화는 이미 실현 단계에 이르렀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방위백서에서 처음 담긴 북한 핵무기의 일본 공격 능력 보유 내용입니다. 방위백서는 다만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에 필요한 운반수단의 기술 획득 여부에 대해서는 계속 신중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북한이 처음 선보인 사거리 600km와 400km의 세 가지 무기체계는 모두 고체 연료 기반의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분류했습니다. 특히 일부는 저고도에서 변칙적인 궤도로 비행이 가능해 다른 나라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돌파하기 위한 목적이 반영됐다고 기술했습니다. 또 이동형 차량 텔은 중국과 러시아에서 수입한 차량의 개조 가능성과 함께 자체 생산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방위성은 이어 북한 내부 동향과 관련해 김정은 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권력 기반 강화가 진행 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빈번한 처형과 강등, 해임 등으로 간부들이 김 위원장의 판단에 다른 의견을 제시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서 이 때문에 충분한 외교적 감안 없이 북한이 군사적 도발 행동에 뛰어들 가능성 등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미북 관계에 대해서는 현재 시점에서 대량 살상 무기나 미사일의 파괴 등의 구체적 진전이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실제적 위협이 현실적으로 반영된 방위백서라고 평가했습니다.
Like 5 or 10, probably almost all of them would be targeted on South Korea. But as that number increases, they're going to field the capability to fire at other locations.
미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고도화 움직임은 한국뿐 아니라 미국과 일본, 심지어 중국마저 위협할 수 있는 영향력 확대를 모색하기 위한 목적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북한이 중국과 러시아 해역에서 불법 조업을 하고 현금으로 거래하는 모습이 호주의 한 방송에 포착됐습니다. 호주 ABC 방송의 시사 프로그램 Foreign Correspondent는 14일 중국과 러시아 해안을 돌며 불법 조업 활동을 벌이는 북한 어선들에 대한 취재 현장을 공개하고 북한 당국이 인근 중국, 러시아 지역으로 수백 척의 유령선을 보내 현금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방송은 불법 조업을 하다 러시아 수사당국에 체포돼 나우카 지역으로 후송된 북한 어선 7척 가운데 한 척의 선원과 인터뷰를 통해 이들이 체포된 지 한 달이 넘었지만 북한 총영사관으로부터 어떤 지원도 받지 못했다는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또 북한 어선들이 불법 조업으로 잡은 수산물들이 북중 국경 지역인 중국 산둥성에서 버젓이 판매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 대가로 받는 현금은 모두 북한군에 우선 지급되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북한 선원들은 하루에 쌀 150g 정도의 보상만 받고 있다는 내용의 중국인 수산물 거래 관계자의 말도 전했습니다. 이 방송은 수산물은 유엔 대북결의에 명시된 북한의 수출 금지 품목 가운데 하나며 수산물 거래 역시 엄연한 대북 제재 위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북한의 국경 봉쇄가 장기화되면서 북한 내 결핵 환자들이 중대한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북한 당국의 취약한 대응이 문제로 지적되는 가운데 당장 이달부터 결핵 치료제가 바닥날 것이란 우려가 나왔습니다. 안소영 기자입니다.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확산을 우려하며 지난 1월 말 단행한 국경 봉쇄 조치가 6개월째로 접어들었습니다. 국경 통제가 계속되는 가운데 북한 당국은 최근에도 전염병 방역을 더 강화해야 한다며 국경과 영공, 영해에 대한 완전 봉쇄를 또다시 강조했습니다. 북한을 정기적으로 방문해 대북 인도적 지원에 나섰던 구호단체들은 언제 활동을 재개할 수 있을지 모른다며 어려움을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의 국경 봉쇄가 장기화되면서 북한의 결핵 환자들이 중대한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전미북한위원회의 다니엘 워치국장은 VOA에 현재 북한에 있던 기존 결핵 치료제가 바닥날 시점이지만 국경 봉쇄로 북한의 결핵 치료제 반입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국제협력기구 글로벌 펀드의 지원 재개로 결핵 치료제를 구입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지만 이번에는 신종 코로나에 따른 국경 봉쇄로 벌써 지원됐어야 할 치료제가 아직도 북한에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Particularly since the existing stockpiles of TB drugs in North Korea were supposed to run out June or July of this year. The Global Fund had reached an agreement with North Korea late last year to renew its programming or its funding of programs in North Korea.
워치국장은 그러면서 제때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이 늘면서 북한 내 결핵 문제가 더 악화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That's very bad news for those trying to address the TB crisis in North Korea. Current patients might begin, which could lead to some patients developing multiple drug-resistant TB if they don't take a full course of treatment.
현재 북한 내 결핵 환자 수는 약 13만여 명으로 추정되고 있고 이들의 치료를 하는데 6개월가량의 공백이 생기면 절반 이상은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년 넘게 북한의 결핵 환자 치료 활동을 벌여온 미국의 한 구호단체도 13일 VOA에 결핵 치료제 14,000세트를 북한에 보내려고 했지만 두 달 넘게 전혀 진전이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북한을 결핵 고위험국으로 지정하고 지난해 10월 발간한 연례 결핵 보고서에서 2018년 북한에서 결핵으로 숨진 주민의 수가 2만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인구 10만 명당 80명이 사망하는 수준으로 세계 평균보다 4배나 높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북한의 외교관들 대부분이 대북 제재 위반에 연루돼 있으며 사치품과 재래식 무기, 핵과 탄도미사일 부품, 석탄 등 광범위한 부분에 관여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스위스의 무기조사기관 스몰 암스 서베이는 최근 발표한 대북 제재 이행 안내 보고서를 통해 이같이 밝히고 북한의 무기 거래와 외교관과 공관을 활용한 제재 회피, 제재 명단에 오른 개인과 기관의 제재 회피 등 세 가지 사례를 소개하며 유엔 회원국들의 대처법을 제시했습니다. 이 보고서 작성자로 2014년부터 19년까지 유엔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수장으로 활동했던 휴 그리피스 전 조정관은 14일 VOA에 북한 외교관들은 대부분의 제재 위반에 어떤 단계든 연루돼 있다면서 사치품과 재래식 무기, 핵탄도미사일 부품과 석탄에 이르기까지 대북 제재 위반 거래들의 공통 분모는 북한 외교관과 공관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 세계 북한 공관들이 북한 정권의 생명선 역할을 하고 있다며 유엔 회원국들이 북한 외교관 여권을 위험 신호로 간주해 여권 소지자가 입국할 경우 즉각 짐을 수색하고 해당 인물의 배경과 과거 이력을 조사해 대북 제재 위반 근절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영국 재무부 금융제재 이행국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의 핵심 주역으로 알려진 리병철 군수공업부장에 대한 자산 동결 제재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영국 금융제재 이행국은 지난 10일 공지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자세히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조치 배경을 묻는 VOA에 영국의 대북제재 통합 명단과 유럽연합 대북제재 규정을 검토한 결과로 유럽연합이 지난해 7월 18일자로 리병철을 유럽연합 독자 제재 명단에서 제외한 규정을 실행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유럽연합 이사회 측도 지난해 7월 리병철을 유럽연합 제재 명단에서 제외한 사실을 확인하고 유럽연합 이사회는 제재 명단을 정기적으로 점검하면서 요건에 맞지 않는 개인과 단체를 명단에서 제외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럽연합과 영국 양측은 그러나 리병철의 제재 이행에 대한 구체적 이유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영국 재무부는 지난 2017년 10월 당시 리병철 제1부부장을 대북 제재 명단에 추가하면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서 중추적 위치에 있다며 제재 근거를 명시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